네, 젊은 패기로 신속 정확한 팩트를 전달한다. 안녕하세요. 서귀포시 인턴기자 공무원입니다. 저는 지금 드넓은 태평양 바다와 맞닿아 있는 서귀포시의 아름다운 소정방폭포 앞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이곳에 나온 이유, 바로 백중 물맞이를 미리 체험해 보기 위해서입니다. 예로부터 제주에서는 음력 7월 15일 백중날에 계곡이나 폭포를 찾아 물맞이를 하는 풍습이 있었는데요. 물맞이 장소로 대표적인 곳이 바로 서귀포의 소정방폭포입니다. 폭포 아래로 들어가서 물맞이를 해볼 건데요. 바로 물을 맞게 되면 아플 수도 있으니 비료포대나 우의를 준비해서 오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우의를 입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너무 추워서 뜨거운 바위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마치 목욕탕에 온탕과 냉탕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기분이 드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저와 같은 피서법을 이용하고 있었습니다.
어디에서 오셨습니까?
아, 네. 서귀포시 동동에서 왔어요.
오늘 어떻게 오셨습니까?
아, 이제 백중도 다가오고 또 좀 너무 무더워요. 그래서 여기 소정방 폭포를 물 맞으면은 1년 내내 건강하다고 해서 왔어요.
혹시 물을 맞아보셨습니까?
사실은 오늘 처음인데 너무 좋아요. 너무너무 시원하고 그 쾌감이 있어요. 네.
다음에도 오실 겁니까?
아, 네. 이번 맞아보니까 너무 좋으네요. 그래서 내년에는 가족이나 지인들과 같이 와서 물도 같이 맞고 여기 아름다운 서귀포의 바다도 보고 할 거예요. 네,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혹시 어디서 오셨습니까?
저 집에서.
혹시 옷을 갈아입고 오셨습니까?
네, 물 맞이하려고 갈아입고 왔어요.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 기분이 상쾌해요.
본인만의 물맞이 노하우 같은 게 있으실까요?
그 비닐옷 안 맞고 맞는 게 훨씬 시원한 것 같아요. 맨몸으로.
감사합니다.
We are from Germany and we are backpackers, and we saw this beautiful waterfall and thought, oh, it's a great idea to join the ladies and the boys around here. It was a little bit cold, but it was such a great journey, and yeah, I really liked it like this. It was a great, refreshing moment. <laughs>
오늘은 소정방 폭포에서 물맞이 체험을 해보았는데요. 아직 남아있는 여름을 건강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지금까지 서귀포시 인턴기자 공무원이었습니다. 저는 다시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덥다 또.